참고로 여태까지 한 거는 네, 여러분 cfy 여기다 다 올려놨어요. 해보겠습니다. 일단 이걸 하려면 게시물이 엄청 많아야 돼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를 드래그 한 다음에 에프 구 키를 한참 동안 누르고 있을게요. 계속 누르고 있을 겁니다. 이게 그럼 일 초당 한 오십 개는 생기지 않을까요? 자, 한번 볼게요. 이제 게시물을 엄청나게 많이 만들었기 때문에 이제 여기 들어가면은, 자, 어우, 제가 바라던 대로 했어요. 백십육 페이지나 나왔습니다. 이건 너무했잖아요, 이거는. 그쵸? 뭐 이 페이지가 나오는 건 좋다 이거예요. 근데 이건 정도가 있죠. 이게 한, 한 페이지에 보여줘야 되는 그 양이 있는데 이건 너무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할 겁니다. 여기서 변수를 구울 거예요. C set 하고 var 이렇게 해서 value를 이렇게 할 건데, 어, 페이지 메뉴 arm size, arm이 뭐냐면 팔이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그렇게 보시면 돼요. 어? 이렇게. 아, 이게 아닌데 씨에프엑스. 어. 아, 씨에프와이구나. 이렇게. 이게 여기서 잘 나오나? 어, 잘 나오네. 그러니까 요거를 몸통이라고 보시면은 얘가 좌측 팔이고요, 우측 팔이에요. 요 팔 길이가 길면 뭐예요? 많이 나오는 거고 짧으면 짧게 나오는 거죠. 요 팔 길이는 뭐다? 사죠, 사. 저는 사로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무조건 일부터 시작하는 게 아니라 저는 start page라는 걸 만들 거예요. Start page. Start page는 어, start page는 그거죠. 뭐겠어요? 현재 페이지에서 뭘 빼면 돼요? 얘를 빼는 거잖아요. 네. 그런데, 그런데 삼 학년 선지 아시죠? 이게 만약에 뭐보다 작아요? 영보다 크면 그걸 쓰, 쓰겠지만 그게 아니라면 일을 쓸 것이다. 뭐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end page는 뭐겠어요? End page는 현재 페이지로부터 얼만큼 뒤로 가야 돼요? 사만큼 뒤까지. 그러니까 이게, 이게 그거예요. 어렵게 생각할 거 없고, 이거 뭐냐, 요거 요거. 그러니까 현재 칠이에요. 그러면은 시작점 어떻게 잡죠? 칠 빼기 사. 그 다음에 끝점 어떻게 잡죠? 칠 빼, 칠 더하기 사. 이렇게 잡는다는 뜻이에요. 근데 다만 생각을 해보세요. 만약에 현재, 현재 만약에 하필이면 내가 삼 페이지다. 사 페, 아니, 그러니까 현재 삼 페이지다. 그럼 여기 몇, 뭐가 나와야 돼요? 이 나오고 일 나와야 되죠. 근데 삼, 삼 빼기 사는 뭐예요? 마이너스 일이죠. 근데 뭐 마이너스 일, 영을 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이걸 한 거예요. 야, 이거에서 뺀 게 영보단 크지? 그럼 그거 쓰자. 아니면 네, 그걸 해라. 일 페이지 넣어라. 그 다음에 마찬가지예요. 요렇게 했는데 이게 선을 넘었어요. 무슨 선? Total page를 넘으면은 이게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당연히 안 되겠죠. Total page를 넘었네? 아니, 안 넘었네? 이렇게 가시죠. 이렇게. Total page 안 짝이네? 그러면 그냥 얘를 쓰자. 뭐야 이거? 어, 그죠. 이걸 쓰자. 근데 아니면 뭐예요? 그냥 total page로 하자. 이렇게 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여기서 start page 어딨어? 요 begin을 더 이상 이걸로 잡지 않고, 그 다음에 무조건 total page가 아니라 뭐예요? End page 만들었으니까 이렇게 가야죠. 그러면 오류 나네?
부등호가 반대로.
네?
부등호가 반대로.
아, 어, 왜 이렇게 많이 나와? 이게
일보다 적으면 방향이 반대.
아, 근데 이게 <clears throat> 이게 왜 그러냐? 이게 아마 이게 사가 문장일 거예요, 문장. 그러니까 문장이라서 이게, 이게 정수잖아요. 정수에다가 문장 빼가지고 이렇게 된 건데, 잠깐만, 이게 아닌데? 이거, 이거 맞나?
맞, 맞는 것 같아요.
이거 맞죠? 아, 이게 헷갈리네 갑자기. 부등호, 자바 부등호. 아, 논리 연산자. 논리는 아니고 비교 연산자. 자바 비교 연산자. 아, 요거네. 이건 맞네요. 이건 맞는데 이게 문제인 거야. 이게 이게 사로 해석되는 게 아니다 라는 거죠. 그러면 하하, 제이에스티엘 cset int로 할 수 있나? scope 페이지는 뭐야? 제이에스, 아야, 제이에스피 cset 어, int value integer. 에이, 참나.
아, 이게 왜 진짜 안 되지? C set J S P 아, int value integer. 음, 진짜 안 되나? 네, 한번 해볼게요. 아니, 될 것 같은데. 이게 사니까 여기다가 이를 더하면 육이 나와야 되는데, 아, 네, 이, 이, 잠깐만요. 아, 이게 빠졌네, 이게. 음. 아, 저 줘야죠. 언제 빠졌지, 이게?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되네요. 이게 느슨하게 체크가 돼요. 이게 사실 이게 이게 될 거예요, 아마도. 사 더하기 이 하면은 얘가 눈치껏 행동을 하는 그런 애로 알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엄연히 말해서 이거는 그게 문장사거든요. 근데 얘가 또 더하기 같은 거 쓰면은 얘가 눈치껏 알아서 정수화 돼서 이렇게 되고요. 여기다가 아마 이것도 될 거예요. 사입니다 하면은 이번에는 얘가 어? 이건 안 되네? 됐어요. 아무튼 네, 넘어가겠습니다. 네. 자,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일, 그 다음 뭐가 있어요? 오. 그 다음에 이제 뭐 해야 되냐면은 일이야 요거 괜찮아요. 근데 오 다음에 뭔가가 더 있어 라는 걸 우리가 알려줘야 될 거 아니에요. 이해되시나요? 그거는 어떻게 알려주죠? 여기서 이제 if를 알려주면 되는 거예요. C if 만약에 우리가 계산한 end page가 뭐보다 작다? total보다 작다. 그러면은 어떻게 될까요?
페이지보다 작다. 그러면은 이거 해야죠. 이거 어떻게 해야 돼요? 어, 미음 한자 탭해서 이런 거 해야죠. 나 얘는 어떻게 해야 되죠? 얘는 얘는, 얘는 이런 거 됐고, 뭐야? 미음, 미음 한자 탭해서 어떻게 해야 돼요? 요거 가야죠. 요거. 요거 가고, 요 녀석은 이제 i로 하는 게 아니라 이제 뭐예요? 엔드 페이지 플러스 일. 그 다음으로 넘어가야죠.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실행하면은 이거 봤을 때 보이시나요? 얘 누르면 어디로 가야 돼요? 육으로 가야죠. 육. 그쵸? 얘를 누르면 어디로 가야 돼요? 십 다음이니까 십일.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잠시만요. 요것도 해야 되나? 요것도 하면 좋을라나? 두 개짜리 있잖아요. 두 개짜리. 두 개짜리 해서 아예 토탈 페이지로 한 번에 가는 거 있잖아요. 얘는 뭐겠어요? 얘는 다음으로 넘어가는 거고, 얘는 어디로 가는 거예요? 완전 끝으로 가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자, 음, 됐어요? 음. 그 다음에 또 뭐 하면 될까요? 이 반대 짓거리를 하면 되는 거예요. 여기다. 이제 어떻게 하면 되죠? 내가 스타트 페이지가 뭐보다 작다? 어, 일보다 크다. 일보다 크다. 그러면은 나중에 요거 다 길잖아요. 요거 다 한 줄로 바꿀 거예요. 가능합니다. 어디로 가는 게 나와야 돼요? 아예 일 페이지로 가는 게 나와야지. 그다음에 요거는 미음 한자 탭 두 개로. 그 다음에 이건 어떻게 나와야 되죠? 이거는 뭐야? 스타트 페이지 빼기 일로 가는 그런 게 필요하겠죠. 이렇게.
얘 누르면 어디로 가겠어요? 백십일로 가겠죠. 얘 누르면 어디로 가겠어요? 일로 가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는, 여기서는 왜 안 나오죠? 나올 필요가 없죠. 나올 필요 없죠. 나올 필요 없죠. 여기서는요? 나올 필요 없어요. 육으로 가면은 이부터 나오니까 이제 더 이상 이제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아, 이게 되게 복잡하죠? 요걸 한번 이렇게 해보겠습니다. 하, 요거를 좀 더, 좀 더 머리를 써가지고, 여러분 뭔가 이거를 계속 이렇게 하는 게 좀 귀찮지 않나요? 여기. 그래서 전 잘라내기를 해서 요 위에다가 요걸 하나 만들 거예요. C set var 유알엘 base라는 걸 하나 만들 거예요. 유알엘 base. 어, 그 다음에 여기다 이렇게 이거 유알엘 base라고 이렇게 하면 돼요. 유알엘 base, 유알엘 base, 유알엘 base, 유알엘 base, 유알엘 base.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어차피 board 아이디 이거 다 들어가야 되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여기서 보, base 유알엘 하나 깔아놓고 어, 여기서는 그냥 뭐만 하면 될까요? 그러니까 base 유알엘에서 뭐만 하면 돼요? 얘는 페이지 일 이렇게 그냥 편하죠? 그 다음에 요것도 이렇게 할 필요 없이 뭐 하면 되는 거예요? 요거 요거는 base 유알엘에서 어떻게 하면 되죠? 아이고, 어, start page 마이너스 일 자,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도 싹 날리고 그럼 base 유알엘에다가 페이지 뭐 하면 돼요? i 하면 되는 거죠. 편하죠? 그 다음에 다음에 뭐 해야 될까요? 어, 요것도 요것도 얼마나 더러워요. 이거 유알엘 base였나? Base 유알엘이 아니라? 그래서 유알엘 base 이렇게. 아이고, 어, 코드가 확확 주니까 기분이 좋아요. 네. 이렇게 요거는 total page로 가야죠.
됐어요. 똑같이 나오나 봅시다. 똑같이 잘 나오네요. 이걸 하면은 끝으로 가고. 뭐야 이거 두 개 들어있어. 하나만 들어가야지. 이렇게 하면은 끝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한 칸씩 가고, 십일로 가고, 이렇게 하면은 십육으로 가고, 이렇게 하면 어디로 가야 돼요? 이십일로 가고, 그 다음에 내가 이십사로 갔다. 그럼 이십사 전으로 네 개, 이십사 후로 네 개. 잘 나오네요. 아, 벌써 시간이 이렇게 됐네. 테스트 질의 시간을 빨리 가져야 되는데. 잠깐만요. 어, Control Alt. 내가 또 헷갈린 거 없죠? 어. Control Alt T. Control Alt T. Git status git add. 어, 페이지 메뉴 크기 조절.